오늘자 IT 관련 기사들을 살펴보다가 재미난 기사를 보았습니다. 창업의 달인이라는 코너의 기사인데 핀터레스트 1,000억대 인수 제안 거절하고 핀테크 창업이라는 인터뷰였습니다. 핀터레스트 1,000억대 인수 제안 거절. 지난 2011년에 일화로 랜딧이라는 회사의 경영자인 김성준 씨가 그 당시 창업한 지 석 달이 안 된 스타일세이즈라는 회사의 인수를 제안했으나 단칼에 거절했다는 내용이네요. 스타일세이즈는 패션 블로거와 의류 도매상을 연결해 패션 블로거들의 인기 아이템을 대량 생산해 판매하고 수익금의 일부를 해당 블로거에게 나누어주는 일종의 플랫폼 사업이었다고 하네요. 아이디어가 참 좋지요. 스티브 잡스의 아이팟과 스트리밍 음원 시장의 상생 원리 같군요. 아무튼 인수 제의를 단칼에 거절한 것을 두고 아픈 기억이라고 웃으면서 쿨하고도 솔직하게 말하는 것을 보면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가 보군요. 왜 그러셨어요? 라는 질문에 그때는 제가 좀 거만했나 봅니다. 핀터레스트의 사업 모델을 저평가했었다 라는 것이 대답입니다. 현재 미국산 모바일 SNS 플랫폼인 핀터레스트의 기업 가치는 12조 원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그때 지분으로 대신 받는 인수 제안을 받아들였다면 물경 1,000억 원의 가치는 된다는 것이 인터뷰의 요지입니다. 이런 류의 기사와 일련의 내용들을 보면서 항상 느끼는 것이 있는데요. 첫째, 거만함을 경계하라. 소위 잘 나가던 사람들도 한방에 훅 가게 만드는 것은 바로 거만함이지 않을까요? 요즘 인터넷상의 포털이나 기사들에서 그런 장면들을 너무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거만하지 않다 하더라도 겉으로만 거만한 인상을 풍겨도 안티들이 급증하고 온갖 비난과 힐난에 맞닥뜨려야 하는 세상인가 봅니다. 잘 나갈 때가 가장 위험한 이유는 바로 그때가 가장 쉽게 거만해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이랄까요. 일본의 한 경영자가 쓴 책에서 본 문구가 기억이 나는데요. 여러분과 덕분에를 항상 잊지 않아야 한다는 것인데요. 잘 나가는 사람들에게는 언제나 걸려 넘어지게 하는 올무와 함정이 연이어 나타나는데 그것을 잘 피해가는 방법은 언제나 여러분 덕분에를 잊지 않는 것이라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당신이 잘해서 혹은 잘나서 그런 면도 있지 않느냐는 식의 달콤한 미끼를 덥석 물었다가는 그걸로 끝이라는 것이지요. 잘 나가던 MLB의 한국인 선수가 얼마 전 음주 관련 사건으로 물의를 일으키고 잘 쌓아가던 탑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것을 보면서 언제나 사람은 잘 나갈 때가 가장 위험하며 거만함의 함정에 빠지게 된다는 것이 또 한 번 증명되는 듯하여 씁쓸합니다. 본격적인 연말을 맞아 잦은 회식 자리와 행사들로 자칫 음주운전 같은 일에 휘말리게 되면 얼마나 고달프겠습니까? 단속도 강화된다고 하니 조심 또 조심하고 자기 자신을 과신하다 못해 거만함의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둘째, 조언과 도움을 받아들이고 소통하는 사람이 되자. 아무리 능력과 배경이 좋은 사람이더라도 혼자 성공하는 법은 매우 드물다고 할 수 있겠지요. 빌 게이츠도 스티브 잡스도 혼자서는 결코 아무것도 이루어낼 수 없었을 테니까요. 소프트뱅크 재팬의 손정 이사장이 예전에 일본의 어떤 대담 형식의 프로 첫 회에 게스트로 출연해 얘기를 나누는 장면을 보았는데요. 싫은 소리를 하는 사람들도 주변에 있는가? 라는 질문에 많다고 답하면서 SNS에서도 폭풍까임을 당하는데 이를테면 대머리 사기꾼 같은 인신공격도 서슴지 않고 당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회사 내부에서도 자신의 의견을 서슴없이 말하고 사장인 자신의 의견에도 반론을 제기하는 사람들을 자신은 오히려 정말 고맙게 생각한다고 하였습니다. 정말 큰 일을 하는 사람들은 뭐가 달라도 다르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지요. 사람은 누구나 좋은 소리를 듣기만 원하게 되지만 시정과 질책도 때로는 기꺼이 수용할 줄 알아야 큰 일을 할 수 있는 대인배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닐까요? 저도 언제가 그런 멋진 사람이 되고 싶지만 그것도 어느 정도 타고나는 것인가 봅니다. 싫은 소리 하는 사람 면전에서 얼굴이 붉어지지고 인상이 구겨지지나 않으면 다행이겨. 한술 더 떠서 웃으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의 경지에 달할 수만 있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공기와 사회 분위기가 혼탁하고 온통 비판과 질투와 시기와 피해의식과 거만과 거짓과 험담이 난무하는 것 같지만 그런 일은 언제나 반복되어 오는 것이고 그런 와중에도 묵묵히 의연하게 자기 갈 길을 가는 쭉쭉 뻗는 대나무 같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만 그러려면 인터넷을 안 보며 살아야 되려나요?